자, 요번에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독해 할 때마다 이것 때문에 답답했쥬. 그래서 자, 이거 하나씩만, 하루에 하나씩만 알아가도 자, 영어 독해가 확 좋아집니다. 확 발음이 이상한데 겁나 좋아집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이런 독해가. 자, 봅시다. 이 보시면은 자, 요 문장이 자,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해석을 DR 앞부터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영어와 국어와 거의 똑같아서 70%는 날로 먹어요. 그런데 요 부분은 날로 못 먹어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의 실력대로 하면은 자, 모든 저것들은 리스트된 위에 포함한다. 14대부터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해석을 앞부터 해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 문장은 자, 여기만 해결되면, 요 문장은 여기만 해결되면 엄청나게 쉬운 문장입니다. 자, 해볼까요? 자, 모든 저것들은 포함합니다. 얘가 주어네요. 자, 얘가 동사네요. 그러면 됐잖아요. 모든 저것들은 포함합니다. 14 generation, 14대를 부터, 뭐로부터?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그래서 해석이 되게 쉬워요. 그래서 14대로부터 뭐로부터? 자, 데이비 다윗으로부터 Babylonian exile, 그래서 바빌론 유배까지. 그래서 여기만 해결되면 해석이 쉬운데 이것 때문에 안 된 거지? 자, 그래서 요것만 해결하면 되니까 자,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요 부분은 자, 이 문장은 여기만 해결되면 된다. 그래서 특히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리스트가 PP 과거 분사인데 과거 분사도 이렇게 명사 다음에는 형용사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형용사로 쓰이면은 요 동사 부분이죠. 여기를 뭘로 해석해라? 는 the만 해석하죠. 그리고 저번에 배운 대로 주어가 이렇게 길어진 거예요. 여기까지가 주어라는 걸 알고 동사라는 걸 알면은 이 문장은 겁나 쉬워지고 정확한 독해가 됩니다. 제가 해볼까요? 자, 모든 저것들은 꾸미는 거예요. 나열된, 배열된 저 위에, 그러면 주어 인식 이것은 포함합니다. 라고 해서 자, 깔끔하게 해석이 됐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 정리합니다. 자, 뭐냐면은 자, 명사 다음에 이렇게 PP를 가진 과거 분사나 또는 이렇게 분사가 오면은 자, 명사 다음에요. 형용사니까 동사에 는 the만 붙여라. 여기에.
는 the만 붙이면 해석이 겁나 쉬워진다 입니다. 그래서 모든 자, 이런 문장들이 해석이 깔끔하게 되고 날로 먹게 됩니다. 다시 합니다. 자, 모든 저것들은 자, 배열된, 나열된 위에 이것은 포함합니다. 동사, 여기까지 주어 끝. 자, 여러분 좋죠? 자, 겁나 빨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실력도 엄청 늘겠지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인터넷에서 저의 이름 국영호라고 딱 하시면 제 모든 책을 구입할 수가 있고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PT 신청은 이 주소로 하게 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게.